여러분, 저기 유에스비를 드디어 찾았습니다. 유에스비를 이제 찾았어요. 찾았어, 찾았어. 어. 플레이, 플레이. 아, 이거 뭐, 이게 뭐야? 아, 이거 뭐, 두 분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네. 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아, 네.
아, 예. 아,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, 예, 두 분의 그 뭐, <laughs>
네네. 아, 네네네. 아, 아이, 아이고.
서로 사귀시는 거예요?
아, 이거, 이걸 꺼야 되는데, 이거 안, 안 있거든요.
예, 예. 아, 두 분이 사귀, 아, 예.
<clears throat>
사내 연애 중이신 거예요?
아, 네.
아니에요?
아, 그런 거죠, 뭐. 네.
예, 예. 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 아, 아, 이거 쓰면 안 돼.
알겠습니다. 그럼 좀 제가 비밀 지킬게요. 여러분들 저 두 분이 사내 연애 하시는 건 절대, 예, 절대 좀 비밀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네. 아, 비밀로 좀 해주시면 저희 엄마, 엄마 아빠 모르고 계셔가지고.
여기 오늘 이제 비밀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아, 좀 많이 당황스럽네.
저 가면 또 사과의 편지를 또 써야 되는.
아, 저기, 저기 뭐, 뭐가 있어요? <clears throat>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, 아, 뭐가 있어요?
아, 저러면 또 제가 편지를 또 써야 되거든요. 네네. 어?
그 뭐, 편지가 오긴데 안 보이나?
제가 가면 또 편지를 써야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불 들어오면 막 이런 거 모르세요?
아, 그, 아, 아, 아. 유미나가 저분이세요?
아, 네네네.
근데 이걸 왜 나한테 보여줘요?
아, 그렇게 아, 좀, 좀 자랑하고 싶어가지고.
아, 이거 좀 필요한 게 좀 있나 보죠?
아니요, 뭐 그런 건 아닌데 혹시나 뭐 욕심 나실까 해가지고.
안 그래요? 어, 근데 저기 핸드폰 배경은 솔로신 것 같은데?
아, 아니요, 그 강아지.
누가 봐도 연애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? 지금 연애하시는 분 그 배경화면이 이럴 리가 없는데?
아, 아닙니다. 저, 저희 음. 아, 저희 비밀 연애라서 그렇고요.
아, 그렇구나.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, 비밀을 지켜주셨어요.
그럼 감독님 고마워요. 이거 뭐 뭔가 쓸 게 있나 보지 이게?
아, 네네.